Ready? Ready?
아빠 이제 끝까지 찍어.
알았어. 준비됐어?
어.
스타트.
다. 아빠 보스전에 좀 도와줘. 그래야지 내가 성공한단 말이야.
알았어. 음. 곰, 곰돌이의 도전.
아빠 자. 곰돌이에 돼지 방구 똥고 돼지.
Nice.
Nice nice nice.
Nice. 시작. 오, 온다. 뒤 온다. 잘했어.
아빠 나 아직 백 맞지? 백.
별 먹어요. 점수, 점수. 오, 그렇지. 구출.
합시다. 이렇게 먹어야지. 백. 아, 퍼스트. 구출.
Nice, nice. 에이하. 구했어?
응, 그래.
잘했어.
이 단계까지 내가 했단 말이야. 해야 이 단계를 진짜 못하겠어.
Nice, nice. 어, 미사일 피해야지.
아빠 이거 부서진다고 했지?
우와. 부서지네.
어.
탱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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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.
팔십 퍼센트.
오.
팔십 퍼센트야, 팔십 퍼센트.
한 대 맞았어.
팔십 퍼센트.
구출.
야, 얘 못 구해.
이하. 그, 그, 그.
Good, good, good. Good, good, good.
굿이 아니고 그, 그.
Good, good, good.
자동차, 자동차. 부샤. Good.
Nice. 아, 나 이거 자, 헬기한테 한 번 맞았어.
헬기다, 헬기다. 공격. 오.
출.
구출. 에이하. 어, 살려줘, 살려줘. 사람, 사람, 사람 구출.
아, 아, 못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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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.
에이, 구출. 하지만 안 돼.
아.
에이, 못 구했다. Nice, nice.
아, 이거 끝까지 세 번 다 해야 돼.
음.
근데
우와, 지금 몇 프로야? 오, 헬기, 헬기.
에너지 별로 없어.
너 지금 에너지 없는 것 같은데?
에너지 별로 없어.
어, 십삼 퍼센트야. 너 한 대 더 맞으면 죽는다.
아, 십삼. 맞아.
조심해야 돼. Nice. 에너지 나오는 거 먹어야 되는데. 에너지 없다. 에너지 없다. 왕까지 못 가면 어떡하지? 사람 구출, 사람 구출. 구출.
나 얘는 맨날 호출해. 어, 왕이다.
오, 떴어. 아, 이거 깰 수 있을까?
못 깨겠지?
진짜 한 방만이 끝이야. 피해, 피해, 피해. 피해야지. 어. 너 씨, 일 퍼센트 나, 일 퍼센트.
어, 일 퍼센트, 일 퍼센트, 일 퍼센트, 일 퍼센트, 일 퍼센트.
일 퍼센트. 한 대만이 끝.
아,
아, Game over. 에, 아웃, 아웃.
game over.
이 아웃입니다.
아빠, 유튜, 유튜브.